좋은 가정 길라잡이 홍장빈.
박현숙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때문에 계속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실 텐데요. 하나님이 이 때에 맞게 위로와 그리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평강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그런 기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좋은 가족 분위기가 되려면 어, 비결 하나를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하라.
그냥 자기들이 좋아하게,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음,
아이들이든 남편이든 아내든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하는 겁니다.
음, 음.
남, 당신이 가라.
남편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더니 그의 눈빛은 언제나 반짝였다.
어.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라고 온몸, 온몸으로 말했다. 제주도 별도봉을 오르내리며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비탈길을 달렸다. 맑은 날 굳은 날을 가리지 않았다.
비바람 부는 날이면 자전거를 더 즐겼다. 남편의 안전을 위한 기도가 저절로 나왔다. 그러나 와,
비가 그치게 해달라는 기도는 하지 않았다. 빗속을 달리고 온 날 그가 정말 행복해했기 때문이다.
와.
끝까지 잘 사는 부부.
요, 요 내용은 제가 제주도에, 어, 제주도 열방대학 그 건축에 참여해서 제주 시내에서 자전거로 왔다 갔다 이제 출퇴근하고 낮에 일하고 저녁 때 왔는데 또 타러 나가고 그 얘기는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을 서로 하게 하면은 어, 행복을 지켜주는 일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하면 가족의 행복을 지켜줄까? 네, 엊그제 얘기했잖아.
음,
가족의 행복을 지켜주는 것이고 나를 지키는 거, 아, 나의 행복을 지키는 거다.
나를 지키는 거다. 음,
근데 정말 이걸로 알 수 있었던 게 뭐냐면 당신이 자전거를 타고 오잖아.
음.
그럼 정말 눈빛에 아, 난 행복해 이게 적혀 있었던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저 행복을 지켜줘야지. 그랬더니 당신이 행복해 하니까 집안 분위기도 좋고 당신도 건강하고 그러니까 정말 나도 행복했어.
음, 음.
예를 들면 자전거 타러 출퇴근했는데 또 나갔잖아. 밤에도 나가고 비 오는 날에도 나가고 주말에도 나가고 완전 푹 빠졌지요.
아, 저녁 때 또 나갔어요. 아, 참. 제가 진짜 심했지요. 음,
근데 그렇게 사람은 그런 생각이 들어. 나는 푹 빠질 때가 있어 뭔가에.
음,
그러면 좀 놔둬야 돼.
음,
그 한번 푹 빠져봐야지 빠져나올 때 빠져나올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후회 없이 아쉬움 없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내가 자전거를 안 타지요.
안 타잖아. 어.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음.
나도 정말 꽃에 미친 적이 있었어요. 정말.
<laughs> 진짜 당신 베란다 정원 할 때도 그렇고,
어, 어, 베란다에다가 꽃을 가꾸는데 정말 완전히 빠졌던 거야.
음,
그런데 정말 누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이 아쉬움이 남아가지고 계속 하고 싶었을 것 같고 그 하는 행위 자체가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아.
어, 음.
그래서 당신도 적극 지지하고 우리 자녀들도 적극 지지하고 주변 사람들도 적극 지지해 주니까 내가 아주 푹 빠져버린 거야.
그 신기해. 당신이 베란다 정원에 한 팔 년 했나?
응, 응. 근데 한 오 년간 빠졌어요.
어, 그더니 그냥, 그냥 그만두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때가 나한테 필요했을 때야. 왜냐면 내가 그거를 빠지면서 정말 온갖 치유가 다 됐어요.
음. 어, 당신이 힘들 때, 우리, 우리, 우리 마음이 힘들 때가 있었는데요.
어, 이 힘든 것도 어, 힘든 것도 치유됐지만 내가 늘 가꾸고 싶었던 이 소망이 있었거든.
그때 치유가 됐지. 음, 음,
어린 시절부터. 그게 충족이 됐나 봐.
음.
그랬더니 오 년 후에는 당신이 내가 여보 왜 저 베란다에 꽃을 요즘 안, 안 사?
저거, <laughs> 왜, 왜, 왜 안 하지?
꽃을 왜 안 사는 거야? 근데 아, 여보 살 필요 없어 이제 있는 것만 <laughs> 가꾸면 돼.
음.
이렇게 막 내가 얘기했잖아. 충분히 만족이 된 것 같아.
당신 정말 그때 꽃을 좋아할 때는 그냥 그 생각만 하는 것 같더라고.
음, 음, 그 생각만 했었어.
음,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것에 우리 가족들이 푹 빠질 때가 있는데 조금은 좀 여유롭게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제가 자전거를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이제 산악 자전거. 어, 요즘은 이제 많이 타지만은 그때는 많이 없을 때 그걸로 이천 킬로미터 타고 이제 고, 고 자전 고 자전거로는 우리 아들이 타고 <laughs> 그랬는데 한번 다쳤고 그다음부터는 안 타는데 정말 눈만 감으면 자전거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없을 때지. 음, 음, 그랬구나.
어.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열, 나- 들어왔는데 또 나가고, 밤에도 가고.
지금은 이제 자전거 길이 잘 돼 있는데 그때는 막 트럭들 있고.
그때는 자전거 길도 없고. 어, 그래서 참 사실은 속으로 걱정 많이 됐어.
음,
위험할까 봐. 그래서 맨날 기도했지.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그 사라봉이라고 제주도에 보면 바닷가예요. 굉장히 막 이- 이런 길이잖아.
음,
무섭거든요. 근데 거기를 밤에 이 여기다가 헤드라이트 딱 하고 간다고 하면 또 비 오는 날 나가잖아.
음, 네, 음.
근데 사실은
비 오는 날 이제 해안도로가 좋아서.
조마조마했거든.
음.
그렇지만 기도했지. 안전하게 지켜줘. 근데 비는 그치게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비 오는 날 타고 오면 막 당신이 진짜 온몸 더 배로 행복했나 봐.
아내가 이 기도했다고 할 때요, 저는 얼마나 놀랬는지요. 감격도 되고. 그러니까 사고 나, 사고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그거는 이제 뭐 당연한 기도인데 비는 그치지 않게 해주세요.
음,
왜냐하면 비 오는 날 남편이 자전거 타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계속 좋아할 수 있도록.
음, 음.
근데 사고는 나지 않고 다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아,
아, 그 정말 그때는 너무 좋았어요. 그 감격.
그랬구나.
아, 아내가 나를 위해서 내 감정, 내가 좋아하는 것, 그거를 정말로 지지해 주는구나.
음,
그래서 몇 년 타다가 이게 채워지니까 그냥 나도 딱 끝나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지. 어.
음,
그래도 이제 저희 남편이 요즘 마라톤 하잖아요. 근데 지- 적극 지지하잖아, 내가.
음,
마라톤에 관계된 모든 거를 살 수 있도록 해주고, 마라톤을 해라.
음. 그게 내일 나옵니다. 내일.
<laughs>
내일은 뭔가 배우자가 사고 싶은 거, 이거는 뭐 내일 좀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음, 음.
원하는 물건에 관심을 갖는 것.
그런 것 같아요. 아내도 마찬가지고, 남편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마찬가지인데, 아, 사람마다 뭔가를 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라는 건 굉장히 건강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
음, 그게 좋은 거예요.
어. 이 삶에 의욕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럼.
그래서 그것을 좀 채워주고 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이렇게 하지만 더 살아나요.
음,
근데 자꾸 그거를 못하게 꺾어버리면 삶의 의욕이 상실되는 거야.
음,
그럼 결국 불행해지지.
음.
결국 그 불행은 가족 전체에게 돌아오는 거거든.
그렇지.
그래서 정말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이 들어, 나는.
하고 싶은 거를, 좋아하는 거를 하게 하는 것.
어, 어, 하게 하는 거.
근데 나는 거기에서 조금 더 높은 차원의 사랑은 뭐냐면은 그 하고 싶은 게 바뀌어.
음, 맞아. 바뀌어.
왜냐면 충분히 안 하면 계속 남아있거든.
그렇지. 맞아요.
그 부족의 심리가 계속.
음,
근데 충분히 하도록 좋아하는 거를 하게 하면은 그거 얼마 동안 하다가 채워지잖아.
맞아.
채워지면은 더 이상 그거 안 해도 되거든.
음, 그러니까 맞아요.
미련이 안 생기고. 그럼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새로운 걸 하고 싶어지는 게 있거든.
맞아요. 어.
그게 앞뒤가 연관관계가 있는 것도 있지만은 아니 엉뚱한 것 좋아할 수도 있고 그때 그걸 따라가 주는 거야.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서로 지금은 이걸 좀 당신이 이제 꽃을 좋아할 때 내가 꽃을 하시도록 도와주고 뭐 집안 꾸미는 거 이제 또 베란다에서 거실로 왔어요.
음, 음, 음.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인테리어에 관심이 원래 많아요. 근데 그 뭔가를 그래서 그 이렇게 리스 하나 만들어 달고 그러면 만족이 돼 내가.
당신이 베란다에서 꽃을 할 때는 예쁜 꽃들 했잖아.
어,
근데 인테리어 거실 꾸밀 때는 돈이 많이 드는 어떤 게 아니고 산에서 버려진 나무까지 갖다가 꾸미고 그럼 같이 산에 가지고 그러니까 거실에 베란다에서 거실로 들어왔는데 그 같이 나도 들어오는 거야.
어, 그랬지. 맨날. 어, 음,
당신이 베란다에 있을 때 지지해주고 거실로 왔을 때는 또 함께 이제 좋아하는 거.
음, 음,
근데 당신은 내가 자전거 탈 때 한창 축구에 빠져 있을 때 그리고 이제 마라톤 할 때 그 좋아하는 거 그냥 그거 해라.
음. 옛날에 아주 신혼 때는 신혼 지나서 우리가 그 대학생들 제자훈련 할 때 당신은 영화에 빠졌지.
음, 음, 영화.
학생들하고 간사들하고 같이 영화를 많이 봤어요. 근데 그때도 내가 적극 지지했지.
안, 뭐, 안 보기를 안 했지.
어, 왜냐면 내가, <laughs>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영화들 봤어요.
<laughs> 안 보기를 안 했지.
형제들끼리 모여서 막 다다다다다다 막 이러는 거.
예, 아, 어.
근데도 안 보게 안 하고 뭘 그런 걸 봐! 이러면서 막, 어, 그런 거 안 했지.
당신이 같이 보진 않았지만은 내가 보는 거를 그냥 내가 좋아하니까 또 형제 간사들이 좋아, 그러니까 형제 간사들이 당신을 좋아했어.
어, 어, 어. 아, 그리고 당신 좋아했지. 다- 왜냐 간사님은 늘 자기들하고 자기들 좋아하는 걸 같이 해주니까.
같이 해주니까. 음.
어, 맞아. 그렇게 조금 여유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
배우자가 같은 편이 돼야 되잖아요.
음.
서로 지지해주고 그거는 좋아 아주 쉬운 거예요. 좋아하는 거를 하게 하는 거죠.
음. 아, 근데 그 누군가가 내가 좋아하게 하는 거를 하게 해주면 그 사람이 좋아져요.
좋아지죠.
그래서 서로 더 사랑이 깊어지는 것 같아요.
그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의 실천은 오늘의 교훈입니다. 저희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교훈이 전해졌는지 어, 한번 돌아보시면서요. 아주 쉬운 얘기예요.
배우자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한다.
네, 자전거면 자전거 타게 하고 꽃이면 꽃을 키우게 하고
음. 음. 그러니까 너무 형편이 안 돼가지고 이런 거는 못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적극 지지해주고 서로 하면,
음, 그때그때 할 수 있는 것이 있으니까 그건 또 할 수 있도록 하고
음. 그러니까 너무 하지마 하지마 <laughs> 배우자끼리도 하지 마시고 아, 해 해도 돼요 합시다 이렇게 이런 긍정적인 말.
음. 어떤 거는 함께 할 수도 있고요.
음.
제가 이제 마라톤 할 때 아내가 같이 달리면 좋겠지만 우리 아내가 이제 많이 못 달리잖아요. 그래도 오 킬로미터까지는 뛰어왔습니다.
음. 그 그때 가장 건강했습니다 <laughs> 내가.
거기까지는 했었어요. 저는 좋았죠. 아, 그 정도 그 마음으로 같이 해주고 그다음 이제 이제 저는 또 혼자 달릴 때는 혼자 달리고 그래도 어, 하지 마 그러지 않으니까 좋더라고요.
음. 그렇지. 당신 자전거 열심히 탈 때 자전거 타보고 싶었지만 아직도 사실 자전거는 못 타요. 근데 늘 나도 자전거를 타보고 싶다. 그런 좋은 기억, 자전거에 대한 좋은 생각이 남아 있어요.
음, 음,
자, 그래서 오늘은 <laughs> 서로 배우자끼리 또는 자녀들에게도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하면서 진짜 그게 행복으로 돌아올까?
음,
이렇게 생각, 한번 실험을 해보시고 또 나도 좋아하는 게 뭐가 있지?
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하루 되세요.
우리의 감정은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 감정이 채워지는 거는 행복한 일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